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스트레스 관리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볼게요. 함께 스트레스를 줄여보세요. 먼저 스트레스가 왜 발생하는지 간단히 알아볼게요. 스트레스는 외부 환경이나 상황에서 오는 압박감, 불안, 긴장 등에서 유발됩니다. 직장에서의 업무 압박, 개인적인 문제, 혹은 예상치 못한 변화까지 우리의 일상에서 스트레스는 여러 형태로 나타날 수 있어요. 하지만 스트레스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중요한 건 그것을 어떻게 관리하느냐는 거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심호흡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세요. 몇 번만 반복해도 몸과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심호흡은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교감신경계를 진정시켜 스트레스 반응을 줄여줍니다. 다음은 운동입니다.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유산소 운동이나 요가처럼 부드러운 운동도 좋고 강도 높은 운동도 스트레스를 확 풀어주는데 효과적이에요. 운동을 하면 엔돌핀이 분비돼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요. 운동은 몸뿐 아니라 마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 관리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바로 수면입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수록 잠이 부족해지기 쉽죠? 하지만 충분한 수면은 스트레스 회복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요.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 정도의 수면을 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려면 자신에게 맞는 시간 관리를 해야 합니다. 업무나 일상에서 시간이 부족하다 느낄 때 과중한 업무에 압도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선순위를 정해 중요하고 긴급한 일부터 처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계획을 세우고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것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중요한 방법이죠. 일상 속에서 잠깐씩 쉬는 시간도 꼭 필요해요. 5분이라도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눈을 감고 있으면 머리가 맑아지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습니다. 짧은 휴식이지만 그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완화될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취미를 갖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책을 읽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듣는 등 취미 활동을 통해 마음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푸시나요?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를 느낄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누군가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친구나 가족 혹은 전문가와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덜어낼 수 있어요. 오늘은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다양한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스트레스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잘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 스트레스를 줄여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